18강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115쪽이고요. 출제 키워드 44에 2번의 구조적인 중의성의 4번 비교 구문의 중의성 여기부터죠. 이건 말 그대로 비교 대상이 명확하지 않아서 생기는 중의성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는 좀요 학습을 해 두셔야만 좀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데 보세요. 남편은 나보다 축구를 더 좋아한다. 이게 무슨 문제가 있나 싶겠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써도 그냥 축구 좋아하는 정도 비교하는 거 아닌가라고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건데 문장 자체로 보면요. 얘는요. 그죠? 남편과 나를 비교하는 건지, 즉 남편이 축구를 좋아하는 정도와 내가 축구를 좋아하는 정도를 비교하는 건지 아니면 나라는 사람과 축구라는 운동 자체를 비교하는 건지 이 문장 자체로는 의미가 불명확한 거예요. 그래서 남편과 나, 즉 남편이 축구를 좋아하는 정도와 내가 축구를 좋아하는 정도를 비교하는 거라면 남편은 내가 축구를 좋아하는 것보다 더 축구를 좋아한다. 이렇게 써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좀 불행하기는 하지만 나라는 사람과 축구라는 운동 자체를 비교하는 거라면 남편은 나를 좋아하기보다는 축구를 더 좋아한다. 이렇게 써줘야 합니다. 그죠? 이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5번에 보면 의를 포함한 명사구의 중의성, 즉 의로 그죠? 두 개의 성분이 연결이 될 때 정확히 무슨 의미인지 드러나지 않는다는 겁니다. 무조건 이렇게 되는 건 아니고요. 의가 결합한 게 사람이고요. 그 다음에 뒤에 오는 명사가 뭐 소유의 대상도 되고 제작의 대상도 될 때, 그럴 때 한정되는 건데 크게 주체, 대상, 그 다음에 소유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동생의 그림 했을 때 동생이 그린 그림 아니면은 뭡니까? 대상, 동생을 그린 그림 아니면 소유, 동생이 소유한 그림 이렇게 세 가지로 해석이 되기 때문에 풀어 써줄 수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6번도 잘 알아두죠. 진행상 표현의 중의성이라고 해가지고 우리 왜 용언에다가 뭐뭐하고 있다라고 해서 보조 용언을 연결해가지고요. 동작의 진행을 나타내는 표현을 진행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렇게 썼을 때 보세요. 누나는 지금 잠옷을 입고 있다라고 표현을 하게 되면 잠옷을 입는 중인지, 즉 동작이 진행되는 건지 아니면 잠옷 입는 행위가 끝나고 지금 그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 건지, 동작이 끝난 후에 상태의 지속을 뜻하는 건지 불명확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요. 누나는 지금 잠옷을 입는 중이다. 그 다음에 누나는 지금 잠옷을 입은 상태이다. 정확하게 풀어 써줘야 되고요. 주로 일정한 시간이 걸리는 착용 행위, 그죠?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진행상 표현을 썼을 때 중의성을 지니게 됩니다. 이를테면 넥타이를 매다, 그죠? 그 다음에 뭐 신발을 신다, 모자를 쓰다, 이런 것들 했을 때 이제 중의적으로 해석이 되는 거고요. 사동문의 중의성이라고 해서 주로 이것도요 잘 알아두셔야 되고, 주로 이히리기 우구추 같은 사동 접미사 붙였을 때 크게 직접과 간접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직접 사동이라고 하게 되면 주어가 시키는 행위에 관여하는 거. 그죠? 직접 관여했을 때 직접 사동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시키는 대상의 행위에 말로만, 그죠? 말로만 시킬 뿐이고 행위에 직접 관여하지 않을 때 간접 사동이라고 해요. 이를테면 엄마가 아이에게 옷을 입혔다라고 했을 때 직접으로 해석되기도 하죠. 엄마가 아이가 옷을 안 입으려고 하는데 옷 들고 가서 머리 넣어주고 손발 이렇게 넣어주고 하는 것들이 직접 사동이 되는 거고요. 아니면 말로만 시키는 거죠. 빨리 옷 입어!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죠? 그래서 아이가 옷 입게끔 할 때 그때는 간접 사동이 되는 거예요. 그죠? 기본적으로 사동 접미사 붙여서 만드는 사동문은요, 직접과 간접 두 가지 의미를 다 지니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뭐뭐하게 하다라고 해서 통사적 사동으로 만들었을 때는 간접적인 의미만 지니게 됩니다. 그리고 살짝 조심해야 되는 게 책을 읽히다. 그죠? 선생님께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히다라고 해가지고요. 읽히다를 이제 사동으로 썼을 때는요, 행위의 특성상, 그죠? 간접적인 의미만을 지니게 되죠. 책 읽는 행위와 관련해서 선생님이라는 주어가 직접 해줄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뭐 가볍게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3번에 작용력 중의성. 자, 중의성의 유형도 분석할 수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말 그대로 작용력 중의성이라는 것은 어떤 단어가 의미 해석에 영향을 미치는 작용력, 즉 범주가 달라져서 중의적으로 해석되는 경우입니다. 뭐 문제 보면 부정표현 같은 거 썼을 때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건데, 철수가 어제 버스를 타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 여기 뭐뭐하지 않았다라는 부정표현이 쓰였죠. 근데 이때 부정하는 범주가 철수일 수도 있고요. 철수일 수도 있고요. 어제일 수도 있고 버스일 수도 있고 탔다는 행위일 수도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예요. 긍정문으로 표현해 주거나 부정의 범주를 명확히 해줘야 되죠. 이를테면 의미가 어제 버스를 탄 것은 철수가 아니다라는 의미로 되고요. 철수가 버스를 탄 것은 어제가 아니었다라는 의미로 되고요. 철수가 어제 탄 것은 버스가 아니었다라는 의미도 되고요. 철수가 어제 버스를 타지는 않았다. 이런 의미까지 지니게 되기 때문에 중의성이 있다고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 사람들이 아직 다 오지 않았다라고 했을 때 역시 부정 표현 쓰고 있고요. 이때는요, 다의 전체를 부정하는 건지 아니면 다의 일부를 부정하는 건지, 즉 아직 아무도 오지 않았다는 건지 사람들이 아직 다는 오지 않았다, 즉 일부는 오고 일부는 오지 않았다는 것을 뜻하는 건지 불명확하다는 겁니다. 그죠? 물론 보조사 붙여서 다는 오지 않았다라고 쓴다면 일부는 오고 일부는 오지 않았다는 의미를 명확히 해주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수량 표현의 중의성 마찬가지예요. 작용력 중의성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수량 표현 자체가 전체에 해당하는 건지 각각에 해당하는 건지, 그죠? 전체라는 범주에 의미가 미치는 건지 각각의 의미가 미치는 건지 불명확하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모든 직원들이 컴퓨터 한 대를 쓴다라고 했을 때 이 컴퓨터 한 대라는 수량 표현이 모든 직원들이 컴퓨터 한 대를 함께 쓰는 건지 아니면 모든 직원들 각각이 컴퓨터 한 대씩을 쓴다는 건지 불명확하다는 거죠. 마찬가지요.
포수 3명이 사슴 한 마리를 잡았다라고 했을 때 사슴 한 마리라는 수량 표현이 포수 3명 합쳐서 적용되는 건지, 즉 힘을 합쳐서 사슴 한 마리를 함께 잡았다는 건지 아니면 포수 3명 각각 사슴 한 마리씩을 잡았다는 건지 불명확하다는 거죠. 자, 작용력 중의성이 조금 개념이 상대적으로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얘는 구별하기 쉬운 게 부정 표현이나 수량 표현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럼 이런 거잖아요. 제가 이 부분 얘기할 때 어휘적 중의성, 구조적 중의성, 작용력 중의성도 파악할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어휘적인 중의성은 쉬울 거고요. 부정 표현이나 수량 표현만이 작용력 중의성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어휘 아니고 부정 수량 표현 아니라면 나머지는 다 뭐가 되는 거겠어요? 구조적 중의성이 되는 거겠죠. 양쪽으로 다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문장 수정하는 것에서 피동, 사동과 관련해서 수정하는 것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중 피동을 쓴다거나 사동 표현을 과도하게 쓰는 것들, 이거 수정할 수 있어야겠죠. 이중 피동은 뭐냐 하면 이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면 고구려의 잊혀진 보면 얘는 뭐의 준말이에요? 잊히어진의 준말인데 우리 왜 있다에다가 피동접미사 히 결합해가지고요. 잊히다만으로 충분히 피동의 의미를 드러낼 수 있는데 여기에다가 통사적 피동을 만드는 어지다를 또 결합해가지고요. 그죠? 피동의 의미를 두 번 겹쳐서 쓴 거니까 문법적인 낭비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고쳐야 되는 거죠. 고구려의 어떤 잊힌 역사를 복원해야 한다. 이렇게 쓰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잘못 쓰는 표현들이 되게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시험에 잘 나오는 게 이를테면 믿겨지다. 그다음에 보여지다. 뭐 쓰여지다. 그죠? 그 다음에 열려지다. 이런 것들 대표적인 이중피동입니다. 그죠? 믿기다의 어지다, 보이다의 어지다, 쓰이다의 어지다, 열리다의 어지다 이렇게 쓴 거기 때문에 뭐 믿기다나 믿어지다, 그 다음에 보이다, 그 다음에 뭡니까? 예, 쓰이다, 써지다, 아니면 열리다 이런 식으로 써줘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흔히 말하는 공무원의 덕목이란 시민에 대한 봉사라고 생각되어진다라고 했을 때 우리 생각에 되다만 붙여도 피동의 의미가 드러나는 건데 거기다가 또 어지다라는 통사적인 피동을 만들어주는 어지다를 붙여서 의미가 중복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생각된다 이렇게 고쳐야 하고요. 그 다음에 과도한 사동 표현은 이런 거죠. 주어가 직접 행동하는데도 불구하고 불필요하게 시키다라는 사동의 접미사를 사용한 경우입니다. 이럴 때는요. 고치는 방법이 되게 단순한 게 시키다가 나오면 무조건 하다로 바꿔서 말 되면 하다로 쓰는 게 맞는 거고요. 말이 안 되면 하다를 붙여서 말이 안 되면 시키다를 쓰는 게 맞는 거예요. 해보죠. 공장에서 기계를 가동하고 있다. 말 되잖아요. 그러면 시키고 쓸 필요 없고요. 권 선생님은 국어를 어떻게 교육하는 분이다. 말 되죠? 그러면 당연히 이때는 하다를 쓰는 게 맞는 거예요. 선생님 이거 문법적인 직관으로 금방 되나요? 예, 한국인이면 <laughs> 잘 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시고 이를테면 이런 거예요. 나는 날마다 강아지를, 그죠? 반려견이죠? 뭐 산책시킨다라고 했을 때.
이때 바꿔보자고요. 나는 날마다 강아지를 산책한다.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니까 이때는 시키다를 그대로 쓰는 게 적절한 거죠. 어렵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46부분에 보시면요. 그죠? 어휘를 정확하게 사용하는 건데 주로 이건 뭐 단어를 외워서 쓰는 것보다는요. 겹칠 때 중복됐을 때 하나를 빼주거나 아니면 의미가 중복되지 않게 쓰는 것들 얘기하는 거예요. 보세요. 단어 자체를 반복 사용하는 거. 그죠? 그의 장점은 불쌍한 사람을 잘 도와준다는 것이 장점이다. 앞뒤에서 겹치고 있기 때문에 굳이 두 번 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의 장점은 불쌍한 사람을 잘 도와준다는 것이다. 앞에 한 번만 써주거나 아니면 그는 불쌍한 사람을 잘 도와준다는 것이 장점이다 해가지고요. 뒤에 한 번만 써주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 고유어나 한자어를 섞어 쓰면서, 그죠? 의미가 중복됐을 때 이를테면 역대 나왔던 예문들 중에서 틀렸다라는 것을 잡아내지 못했던, 그죠? 그런 대표적인 예문입니다. 쓰이는 용도라고 했을 때 우리 왜 용도 자체가 쓰이는 데라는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쓰이는 용도라고 쓰게 되면 쓰이는 쓰이는 곳별로 분류해 놓았다라고 해가지고요. 쓰인다는 의미가 부분적으로 겹치는 겁니다. 그래서 실험 도구를 용도별로 분류해 놓았다. 자, 이것은요. 무슨 의미에 따라 쓰이는 단어를 정확하게 알고 외워서 푸는 문제가 아니고요. 말 그대로 이제 문장 구성상에서 쓸데없이 중복되거나 의미가 일부 겹치거나 했을 때 고치는 거예요. 그래서 암기에 부담 느끼지 마시고요. 네, 이 범주에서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말답지 않은 표현해가지고요. 뭐 영어 번역투, 일본어 번역투 같은 거 우리 문장 구성하는 어법에 맞지 않기 때문에 고쳐야 된다는 거죠. 많이 있기는 하지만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딱 한정돼 있어서요. 이를테면 영어 번역투, have a meeting 직역한 거죠. 회의를 갖겠습니다 같은 건데 이건 우리 주로 회의는 행위의 대상이기 때문에 회의하겠습니다, 회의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게 적절하고요. 그다음에 대표적인 일본어 번역투, 그죠? 다름 아니다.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인데 보세요. 다름이 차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차이 아니다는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차이가 없다가 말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다름 아니다가 아니라 다름 없다라고 쓰는 게 적절합니다. 자, 영어 번역투냐 일본어 번역투냐를 구별하진 않아도 되고요. 다만 이런 말투 자체가 우리말 어법상 자연스럽지 못한 것에 해당한다는 거, 그거 아시면 돼요. 자, 확인 문제 한번 해보죠. 이 문제는요, 앞에 거 보고 하는 게 아니라 학습되고 암기된 상태에서 하는 거예요. 자, 보죠. 문장 성분의 호응이 자연스러운 것은 일단 기본적으로 주술 호응 봐야 되죠. 그러면 보세요. 내가 강조하고 싶은 점은 관형형 명사니까 우리가 고유 언어를 가졌다는 것이다. 관형형 명사로 끝나야 되죠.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 좋은 사람과 대화하며 함께한 일은 주어인데 즐거운 시간이었다. 구조는 괜찮죠. 관형형 명사, 관형형 명사인데 내용도 봐야 되죠. 일 자체가 시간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좋은 사람과 대화하며 함께한 일은 즐거운 것이었다 정도로 쓰는 게 자연스럽고요. 그 다음에 3번의 주어는 뭐예요?
내 생각은 결정했다. 근데 내가 결정하는 거지 내 생각이 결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죠? 내 생각은 집을 사서 이사하는 것이 좋겠다는 것이다나 아니면 나는 집을 사서 이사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써야겠죠. 자, 정답은 4번입니다. 그는 내 생각이 옳지 않다고 여러 사람 앞에서 말을 했다. 문제되는 거 아무것도 없죠. 2번 같은 거. 요게 이제 20년 문제기는 한데요. 출제기조 전환 예시 문제에 가장 가까운 형태기는 해요. 그래서 이를테면 고치는 방향이나 잘못된 부분을 그저 짚어주는 거죠. 한번 볼게요. 기역 한번 보면 그죠? 적절하지 않은 거고요. 공사하는 기간 동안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십시오라고 했을 때 기간이나 동안이나 의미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하나만 써주는 거죠. 공사하는 기간 동안은 공사하는 동안으로 고쳐 쓴다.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에 우리 방금 봤던 거네요. 오늘 오후에 팀 전체가 모여 회의를 갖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갖겠습니다. 회의를 갖는다는 번역투기 때문에 회의하겠습니다라고 고쳐 쓰는 게 적절하고요. 그 다음에 디귿에 봤던 거네요. 열려져 열다의 리라는 피동 접미사와 어디다 통사적 피동을 만들어주는 요소가 겹쳐서 피동이 겹쳐 쓰였기 때문에 문법적인 낭비가 일어났기 때문에 열려로 고치는 거 맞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볼게요. 지난밤 검찰은 그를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했다. 구속이라는 행위를 검찰이 직접 한 거기 때문에 했다로 쓰는 게 적절하고요. 굳이 구속시켰다로 고칠 이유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4번은 적절하지 않은 것 되겠습니다. 네, 3번 보시면 적절하지 않은 거고요. 역전 앞이나 피해를 당하다의 의미의 중복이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보세요. 1번에 자, 사례로 적절하지 않은 거니까 중복되지 않은 거 찾으면 되겠네요. 1번 보시면 형부터 먼저 해라라고 했을 때 얘도요. 시작 앞서서니까 의미 중복되죠. 그래서 형부터 해라나 형 먼저 해라 이렇게 고치는 게 적절해요. 얘는 의미가 중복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2번에 오로지라는 것도요. 뭡니까? 한정하는 거고 만도 한정하는 거기 때문에 두 개 다 쓰면 의미가 중복되는 거죠. 채훈이는 오로지 빵을 좋아한다 이렇게 쓰거나 아니면 채훈이는 빵만 좋아한다 이렇게 쓰는 게 적절하겠네요. 다 중복되는 사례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다음에 발언자마다 각각 다른 주장을 편다라고 했을 때 마다 같은 경우도 낱낱이 그죠? 각각도 하나하나 이런 뜻이기 때문에 둘 다 의미가 중복돼요. 그래서 둘 다 쓰면 의미가 중복되죠. 발언자마다 다른 주장을 편다나 아니면 발언자들은 각각 다른 주장을 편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1, 2, 3번은 다 의미의 중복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제시문에서 얘기하는 사례에 해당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4번에 그는 예의가 바를 뿐더러 무척 부지런하다라고 했을 때 리을 뿐더러 같은 경우는 첨가하는 거고요. 무척은 강조하는 거니까 의미 중복되지 않아요. 그래서 4번 같은 경우는요. 그죠? 예, 이 사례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네, 4번 어법에 맞는 거 찾는 거고요. 1번에 금융당국은 내년 금리가 올해보다 더 오를 것으로 내다보면서 대출 이자율이 2% 이상 오를 것으로 예측했다. 아무 문제 없네요. 그죠? 그 다음에 2번은요. 이거 내용 잘 봐야 돼요. 작성 내용의 정정 또는 신청인의 서명이 없는 건데 보세요. 요렇게 묶었죠. 그죠? 그러면 작성 내용의 정정이 없는 서류가 무효다? 아니, 서류가 무효다? 아니죠. 작성 내용을 임의로 정정했을 때 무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 문장의 구조가 대등할 때는요. 그죠? 대등하게 연결될 때는 앞뒤 구조가 맞아야 한다는 그 부분과 관련이 되는 겁니다. 대등한 것끼리 접속할 때에는 구조가 같은 표현을 사용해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고쳐보면 작성 내용을 정정하거나, 그죠? 아니면 신청인이 서명하지 않은 서류는 무효입니다. 이렇게 쓰거나, 그죠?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뭐 바꾸는 각도는 다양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 작성 내용에 정정이 있거나 신청인의 서명이 없는 이런 식으로 쓰는 게 적절하겠죠. 3번 같은 경우는 요거 보여집니다. 이중피동이죠. 보입니다. 이렇게 써야 될 거고요. 물론 띄어쓰기를 물은 문제는 아닌데 이때 한 번은 붙여 써야 됩니다. 그 다음에 4번 볼게요. 그의 목표는 세계 최고의 축구 선수가 되는 것이었고 그래서 단 하루도 연습을 쉬지 않았다. 지금 연습을 쉬지 않은 주체가 안 나오죠. 주어가. 근데 그의 목표라는 주어가 당연히 들어갈 수는 없을 겁니다. 그의 목표가 단 하루도 연습을 쉬지 않았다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적절한 주어를 넣어서요. 그죠? 그래서 그는 단 하루도 연습을 쉬지 않았다. 이런 식으로 고쳐줘야 할 겁니다. 한번 보시고요. 자, 5번까지 마저 가보죠. 사동법의 특징 해가지고요. 이제 시키다 붙여서 시키다 붙인 사동이 과도한가 아닌가를 보는 건데 한번 볼게요. 뭐 해보면 된다고 했어요? 고쳐보면 된다고 했죠. 그는 김 교수에게 박군을 소개했다. 하다 붙여서 고쳤는데 하다가 자연스러우니까 얘는 틀린 거예요. 그 다음에 2번에 돌아오는 길에 병원을 들러, 그죠? 아이를 입원했다. 입원했다. 말 돼요 안 돼요? 돌아오는 길에 병원에 들러 아이를 입원했다. 말이 안 되니까 이때는 시키다를 쓰는 게 자연스러운 거죠. 2번 맞고요. 3번. 자, 생각이 다른 타인을 설득한다는 건 참 힘든 일이다. 그랬을 때 설득한다로 바꿨을 때 자연스럽습니다. 그러면 하다로 바꾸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4번에 우리는 토론을 거쳐 다양한 사회적 갈등을 해소한다. 그랬을 때 해소한다 했을 때 말 되잖아요. 그러면 해소시킨다가 아니라 해소한다를 쓰는 게 적절합니다. 이 범주는요. 공문서의 내용으로만 살짝 예문만 바뀔 뿐이고요. 같은 개념이 계속 반복이 될 겁니다. 그래서 요 정도만 학습해 둬도요. 충분히 정답을 끌어낼 수 있으니까 요 부분은 딱 우리가 한 부분 중에 정확하게 암기해 둡시다. 학습하고 이해하고 암기까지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자, 6차시 수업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우리 7차시 수업 남았는데 뒤쪽에 남은 게 많지 않아서요. 한 20강까지 하면 끝날 것 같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부분들은요. 7차시 수업에 20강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많지 않으니까 학습 꼼꼼히, 복습 꼼꼼히 해주시고요.